발행어음이란? 발행어음은 고객을 수취인으로 하고 회사를 지급인으로 하여 고객의 요청에 따라 1년 이내에 만기 및 약정 수익률로 당사 신한투자증권이 발행하고 원금과 약정 등 이자를 지급하는 어음 상품입니다.
관계 법령은 아래와 같습니다.
발행어음의 장점. 첫 번째는 안정적인 수익, 간편한 가입 조건, 맞춤형 투자 상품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추천 고객. 약정 이율로 단기 자금 운용이 필요한 고객님. 언제 필요할지 모르는 여유 자금을 관리하고 싶은 고객님. 1년 이내에 다양한 기간을 선택하여 투자하고 싶은 고객님. 발행어음은 이러한 고객님들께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발행어음 상품 비교. 발행어음은 수시형과 약정형으로 나뉘는데, 수시형은 365일 만기로 운용되지만 수시 입출금이 가능하며, 약정형은 1년 이내에 약정 기간을 정하여 매수 시점에 약정한 수익률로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또한 두 상품 모두 가입 금액은 100만 원 이상입니다.
자산 포트폴리오. 당사의 발행어음 자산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동자산, 채무증권, 여신, 지분성 자산에 투자합니다.
FAQ. 아닙니다. 이 금융상품 발행어음은 예금자보호법에 따라 보호되지 않습니다. 오프라인 내방 및 MTS, 홈페이지 매매가 가능합니다. 아니요. 수시형, 약정형 모두 매수건별 전액 매도만 가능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약정된 만기일 이전에 중도 해지가 가능하며 중도 해지 시 수시형, 약정형 모두 매수건별 전액 상환만 가능합니다. 중도 해지 시 이자는 전일자까지 적용하여 계산되고 수시형은 매수건별 만기 수익률 적용, 약정형은 중도 상환 수수료 50% 차감 후 지급됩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은 발행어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관련해서 더욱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신한투자증권으로 문의 주세요.